안녕하세요. 비스쿨 디자인입니다. 현대사회에 들어 건축산업의 동향이 빠르게 변화하면서 현대적이고 유니크한 트렌드를 건축 디자인에 반영하여 세계 각지의 수많은 건축가와 디자이너들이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많은 디자이너들이 영감을 받은 독특한 건축 디자인에 대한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며 건축 디자인의 세계에 빠져들어 보도록 할게요. 바로 시작해 볼까요? 뉴욕에 본사를 둔 건축사무소 악시스문디는 프랑스 스트라스부르에 위치한 25,000제곱피트 규모의 스트라스부르 대성당을 설계했습니다. 스트라스부르는 프랑스 북동부 알자스 지역의 수도이자 주요 도시이며 유럽 의회의 공식 소재지인데요. 프랑스에서 아홉 번째로 큰 대도시 지역에 건축사무소 악시스 문디는 과감하고 새로운 시도를 했죠. 바로 고딕 대성당의 아치형 천장을 연상시키는 디자인을 비틀어 굉장히 신기한 형태의 건축물을 디자인한 것입니다. 마치 책을 거꾸로 뒤집어 놓은 듯한 구부러진 콘크리트 아치가 돋보이는데요. 이러한 디자인 특성 덕분에 성당은 고지식한 이미지를 탈피하고 새롭고 현대적인 예배 장소가 되었습니다. 대성당은 곡선형 콘크리트 벽으로 둘러싸여 있음에도 내부에 많은 양의 빛을 생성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콘크리트 지붕 형태의 접힌 부분 사이에 커다란 유리를 배치했는데 대성당의 창문이 북쪽과 남쪽으로 열려 있어 내부 공간에 넉넉한 양의 빛이 공급됩니다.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신기한 점이 하나 더 있는데 바로 대성당의 평면도죠. 성당이 세워진 부지 아래 라틴 십자가형의 레이아웃으로 틀이 잡혀 있습니다. 출입문 위로는 픽셀화된 패턴 조각들로 외벽을 마감한 형태로 이러한 디테일 하나하나가 모인 덕분에 스트라스부르 대성당의 역동적이면서 현대적인 무드가 극대화될 수 있었습니다. 낮은 각도의 경사로 덕분에 사람들이 쉽게 대성당 내부로 발을 들릴 수 있도록 설계했죠. 내부 공간은 참나무와 청동을 활용하여 고풍스럽고 우아한 분위기를 연출했습니다. 높고 뾰족한 천장의 볼륨이 더욱 돋보일 수 있도록 이러한 재료를 선택한 것입니다. 현대적인 감각으로 설계된 고딕 양식의 대성당은 7개의 굽이치는 폴딩 안에 형성된 7개의 성스러운 예배 공간은 7일 동안 만들어진 성스러운 역사를 디자인적으로 재현했답니다. 두 번째는 칼보드 디자인 스튜디오가 디자인한 두바이 미술관입니다. 다진 흙으로 만든 조각적인 내부 공간 디자인, 그리고 그 위에 투명성을 결합한 독특한 더블 스킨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내부층은 협곡이나 동굴을 연상시키는 고요한 환경으로 조성되었습니다. 겹겹이 쌓인 공간은 예술적이고 문화적인 모임을 위한 공간으로 현재 활용되고 있으며 이를 둘러싸고 있는 반투명한 막은 두바이의 기후를 필터링하여 외부 공간과 내부 공간 사이의 원활한 통풍을 책임지고 있죠.
층층이 쌓인 독특한 디자인의 건축물은 두바이의 가혹한 기후를 효과적으로 관리함과 동시에 방문객이 건물에 들어설 때 흐름이 갑자기 끊기지 않도록 외부와 내부를 자연스럽게 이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박물관 내부를 외부에서도 어렴풋이 볼 수 있고 차분하고 고요한 건물의 안에서도 외부 공간의 활력을 그대로 느낄 수 있죠. 사람들의 상호작용을 우선시하여 디자인된 두바이 미술관입니다. 부르즈 칼리파와 같은 상징적인 랜드마크 근처에 위치한 이곳은 마치 만남의 광장과 같은 지역 사람들의 공동 공간을 조성하는 중요한 중심 건축물이 되었답니다. 지금까지 세상에 단 하나밖에 없는 유니크한 건축 디자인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